그래서 내 마음을 누가 이해할까 싶었는데 영수 오빠랑 상도 오빠가 마음이 뜨거워진다 하니까 너무 용기를 내서 <laughs> 그 마음 위에 첨노여서 저도 마음을 보태서 표현하고 싶어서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 목사님 말씀 듣고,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읽고 이런 말씀인지 몰랐거든요. 토브한 사람은 테바 안에서 살고 있는 사람이다. 테바 안에 사는 사람은 다 토브한 사람이다. 저는 모세가 되게 핸섬한 사람인 줄 알았어요. 성경 기준으로 잘생겼다는 사람은 지금 현세에서는 어떤 종류의 사람일까, 이렇게 누구랑 닮아서 얼만큼 잘생긴 사람일까 이렇게 생각했는데, 목사님이 토브한 사람이라는 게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사람이다. 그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하는 그 말과 같은 말이다 말씀하시니까 모든 게 이렇게 탁 이해가 되면서, 그래서 모세에게 잘생겼다고, 그래서 숨겨서 키웠는데 더 이상 이제 숨겨 키울 수 없어서 나일강에 띄웠잖아요. 근데 <clears throat> 목사님이 오늘 <clears throat> 그 갈대상자를 진흙과 역청을 나무진을 발라서 그 세상이 엄습하지 못하도록 그 작은 방주로 그 띄운 갈대상자를 말씀하시면서 그것이 하나님의 생명이 충만한 교회고 또 우리가 다 그런 갈대상자가 되어서 그 세상을 이기고 사는 사람이 됩시다 하셨는데, 아까 상도 오빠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아침에는 왜 울었냐면 제가 이 부분의 말씀을 듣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찬양이 있는데 그 찬양을 들으면서 제가 저와 예은이 관계 때문에 제가 그 찬양을 부르면서 되게 많이 울었었거든요. 은혜가 되기도 하고 너무 내 마음 같아서 그랬는데 그 상도 오빠 말씀처럼 목사님 말씀을 듣고 나니까 그게 저는 이제 아이를 띄워보내는 엄마 마음으로 이 말씀을 봤었는데 목사님 말씀 들으니까 나도 그 갈대 상자 안에서 돛도 없고 닷도 없고 노도 없는 그냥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겨진 인생으로 내가 살게 되었구나. 그래서 너무 감사했고 너무 같은 마음으로 그 말씀을 듣는 형제들이 너무 귀하고 사실 이제 예은이를 키우면서 이제 얼마 전에 결혼을 했잖아요. 근데 <clears throat> 키우는 과정에서 저는 이제 힘든 시간들도 있었고 저는 저 나름대로의 최선이었겠지만 항상 이렇게 아픈 부분이었단 말이에요. 그런데 그런 인간적인 부분들은 힘들었던 게 아니더라고요. 나중에 어떤 면에 딱 부딪혔냐면 이제 교회가 갈라지게 되고 이 생명을 내가 참 생명을 만나게 되었을 때 이걸 전해주고 싶은데 이렇게 아이들이 갈 길을 잃은 거예요. 근데 나 자신으로밖에 줄 수가 없는데 그 벽에 딱 부딪히니까 제가 정말 그 하나님 손에 맡기게 되는 날이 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전에도 그렇게 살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런 절박한 상황에 딱 도달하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구나. 내 인생이 그랬듯이 정말 부모가 가장 간절한 마음이 자식에 대해서잖아요. 그러니까 너무너무 간절하게 그 하나님 인도해 주실 길을 간절히 바라는 기도가 나오더라고요. 그게 이제 그 제가 좋아하는 찬양이 요게벳의 노래가 있어요. 혹시 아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 찬송을 굉장히 좋아하고 부를 때마다 많이 울었어요. 그래서 특송을 하고 싶었는데 제가 안 울면서 할 자신이 없어가지고 근데 혹시나 몰라서 제가 미아 언니한테 내가 만약에 가슴이 뜨거워서 간증을 하러 나가거든 <laughs> 좀 틀어달라고 했어요. 이게 애니메이션도 같이 나오기 때문에 저를 안 보셔도 이게 영상을 보시면 이 오늘 목사님 말씀하신 게 이해가 되실 거고, 또 이제 영수 오빠한테 감사한 게 영수 오빠 아까 그 동남풍아 불어라 그 찬송하셨잖아요. 저희 예은이가 제일 좋아하는 찬송이거든요. 그 이유가 이제 예은이 태어나면서 저희 친정 엄마가 키워주셨는데 엄마가 예은이 안고 계속 불렀던 찬송인 거예요. 그래서 예은이가 이번에 결혼하면서 그 내가 특송 어떤 거 불러주면 좋겠노 물으니까 좀 결혼식에는 어울리지 않겠지만 <laughs> 동남풍아 불어라 그거 <laughs> 그게 자기가 사실 최애 찬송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제 아까 목사님 말씀 들으면서 너무 감사했던 게 이제 그 아기가 이제 듣고 자란 찬송이잖아요. 네. 그러니까 우리 엄마도 또 요게벳도 저도 저희도 다 그 모세를 살리기 위해서 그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길 수밖에 없는 그 마음으로 사는 그 여인의 계보에 있구나. 그래서 엄마께서 너무 세상 감사했고, 또 마지막에 목사님이 그 당신의 백성 안에서 각 지체가 제 역할을 할 때 그분의 목적이 이루어진다 하셨잖아요. 어제 상근이 오빠가 그 생명의 유기적인 활동을 말씀하셨는데 각자가 각자의 생명대로 생명을 표현하지만 그게 하나님 목적 안에서 하나로 통일된다 하신 말씀이 요게벳은 모세를 낳았고 또 미리암은 지켜볼 수밖에 없고 각자의 이제 목사님이 아까 나는 왜 모세가 아니고 나는 왜 누구누구가 아니야 하는 것처럼 우리 각자의 역할이 다 다르지만 각자의 그 유기적인 역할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거구나. 그래서 각자가 방주가 되었지만 또 하나의 방주로 그 작은 갈대 상자들이 모여서 큰 방주로 돛도 없고 닷도 없고 노도 없지만 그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겨진 그 인생으로 목사님 우리 인생을 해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아, 이게 방주 안에 사는 사람은 다 토브한 사람이구나. 매우 토부하십니다. <laughs> 아름다운 사람이구나. 이게 그리스도의 예표고 예수의 예표였구나. 그래서 제가 안 울 자신이 없어서 그 <clears throat> 미라한테 같이 부르자고 요청을 했어요. 급히 요청을 했어요, 아침에. 근데 제가 간증을 할지 말지 확실하지 않았기 때문에. <laughs> 근데 영수 오빠랑 쌍도 오빠가 너무 제 마음을 짚어서 제가 가라앉히려고 노력하였으나 그게 되지 않아서 이렇게 영상을 보시면 그 모세가 강가에 띄워지는 영상부터 아직 하나 그 강이 갈라지는 기적까지 그렇게 나오거든요. 그리고 요게벳의 마음이 이제 나오는데 오늘은 제가 엄마로서뿐만 아니라 내 인생을 또 우리 2PM을 우리 같은 방주를 하나님께 맡기는, 하나님께서 이끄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양을 해보고 싶습니다. 그러니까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작은 갈대 상자 물이 새지 않도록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네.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에 눈물이 흐르고 흘러 동그란 눈으로 엄마를 보고 있는 아이와 입을 맞추고 상자를 덮고 강가에 띄우며 간절히 기도했겠지. 정처 없이 강물에 흔들 흔들 흘러내려간 그 상자를 보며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겠지. 너의 삶의 참주인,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. 너의 삶의 참주인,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. 어떤 마음이었을까? 그녀의 두 눈엔 눈물이 흐르고 흘러 정처 없이 강물에 흔들 흔들 흘러내려가는 그 상자를 보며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겠지. 너의 삶의 참주인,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. 너의 삶의 참주인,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. 그가 널 구원하시리. 그가 널 이끄시리라. 그가 널 사용하시리. 그가 너를 인도하시리. 너의 삶의 참주인, 너의 삶의 참주인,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. 너의 삶의 참주인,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. 너의 삶의 참주인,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. 너의 삶의 참주인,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. 어떤 맘이었을까? 그녀의 두 눈에 눈물이 흐르고 흘러. 감사합니다.